그분들이 전혀 상식적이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보통 이 미친 할 때 줄여서 엠지라고 하기도 하거든요. <laughs> 그래서 <laughs> 경기통티비가 사월 십일 총선을 위해 기획한 획기적인 플랫폼 여의도행 티켓을 잡아라. 오늘도 촌철살인과 날카로운 펜의 대명사 유원배 광명매일 발행인과 일간경인 배종석 국장님을 모셨습니다. 인사 부탁드립니다.
예.
네, 반갑습니다. 광명매일신문 발행인 유원배입니다.
예, 일강경인의 배종석 국장입니다.
회를 거듭할수록 <laughs> 두 분에 대한 찬사가 여기저기서 많이 나와서 아 저희가 이제 방송을 기획한 제가 더 뿌듯합니다.
아, <laughs>
오늘은 저희가 이제 세 번째 시간으로 광명갑 인물 분석을 한번 하기로 했죠.
네.
그러면은 지금 갑에서 거론되는 후보들이 총 몇 분이죠?
더불어민주당에서 이제 세 분이 나오시고 국민의힘에서 두 분, 그리고 이제 아직 창당은 안 했지만 제삼 신당이라고 하는 당에서 한 분 나오려고 준비를 하고 있죠.
네네. 음. 네. 그러면은 저희가 민주당 후보들부터 먼저 한번 얘기를 나눠 보도록 할 텐데요. 제가 깜짝 질문 한번 드리겠습니다.
예.
민주당은 후보 경선을 할까요, 안 할까요?
글쎄, 지금 이제 흘러나오는 얘기에 의하면 임오경 국회의원께서 단수 공천을 받기 위해서 그래서 노력을 하고 계신다라고 얘기를 들었어요. 유재성 후보는 무조건 경선 간다고 생각하는 것 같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 안 가지 않겠냐라는 생각이 조금 지배적이에요.
단수?
네네, 단수.
그리고 국장님.
임오경 의원하고 이제 임혜자 두 후보가 경선을 하지 않겠나 생각을 합니다.
음.
왜냐하면 단수 공천을 하면 너무 무리수가 많아요. 무리수가 많아서 두 분이 경선을 가서 최종 후보를 선정하지 않겠나 했는데 장난만 안 치면 되죠, 뭐.
저는 경 의원이 또 운동선수 출신답게 반칙과 특권이 싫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이번에 단수공천을 받게 되더라도 저는 공정한 경선을 하겠습니다.
그렇죠.
음. 제 캐릭터와 맞게 그렇게 나가야 되지 않나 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체육 쪽에서는 제일 이제 운동을 하시는 분들한테 인성교육을 하는 게 그게 이제 스포츠맨십하고 페어플레이인데, 지금 여기 전략공천 받고 내려와서 또다시 한다고 했었을 때 지금 여러 가지 뭐 며칠 전에 이제 언론에서도 나왔지만 시민과의 대화에서 의정보고한 그런 형식 같은 경우는 반칙이고 특권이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많은 걸 누린, 누린 게 아니겠느냐.
예. 예. 그죠, 그죠. 예. 음. 그러면 본격적으로 저희가 한번 민주당에서 거론되는 후보자들 한번 얘기를 천천히 한번 나눠볼까요?
그렇죠.
현역이기 때문에 임오경 의원부터 먼저 얘기를 해야 되죠. 그리고 이제 노출이 된 정치인이기 때문에 사실 할 얘기들이 참 많잖아요.
그렇죠. 그럼요.
그죠? 예.
많죠. 음.
먼저 어떻게 국장님 먼저.
사실 저기 임오경 의원을 처음에 당선되고 난 다음에 첫 만남을 가진 적이 있어요. 그 지금도 기억을 잊어버릴 수가 없는데 너무 안 좋은 인식을 좀 심어줬어요.
음,
저도 보도가 됐지만 지역 신문 기자들이 술 처먹고 자기한테 전한다고, 밤늦게 전한다고
아, 네네네.
음,
저한테 얘기를 하고, 신문 제재한 발언, 뭐 제재할 법안을 하겠다 이런 얘기도
지역신문제.
음,
하고, 또 첫 만남에서 양기대 의원 좀 비난을 좀 하고, 백지연 의원도 비난하고, 국민의힘에서도 러브콜이 왔는데 광명 갑이 민주당 세가 강하고 하니까 내려왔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심한 말로 얘기하면 뭐 네 가지가 없는 그런 정치인이 아닌 그런 인상도 받았고, 정말 그 자리에서 제가 뛰쳐나오고 싶을 정도로 그런 모욕감을 좀 느낀 적이 있었어요.
음.
근데 이런 분이 이제 국회의원을 하고 있으니까. 근데 이제 이분이 운동을 하신 분이라 자기를 연예인급으로 취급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그런 게 좀 아쉬워요.
네네네네.
그분이 에스엔에스 올리는 거 보면은 소통한다고 그러는데 언론 기자하고도 소통을 못 하신 분이 과연 진정성이 있나 생각이 드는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표로 의식하지 않나.
제가 봤을 때는 국장님이 소통의 정의하고 그 임오경이 <laughs> 사용하는 소통의 그 단어의 정의가 좀 다른 것 같아요.
예. 네. 그렇죠. <laughs> 그렇죠. 맞아요. 맞습니다.
예.
그거는.
유원 회장님은 네.
제가 지난번 출판기념회를 갔다 왔고 그래서 한번 정독을 했고 오늘 자리가 있어가지고 다시 봤는데 거기서 보니까 이제 반칙 특권 얘기가 나오고 공감 소통 얘기가 나오는데 지난 사 년 동안에 과연 광명 시민들하고 소통이 됐으며 공감력을 갖고 있느냐라고 하는 거는 좀 의문인 것 같아요.
<laughs> 그죠. 예.
저는 이제 이분이 원내 대변인도 하고 당 대변인도 하고 그러셔가지고 중앙 언론지하고 굉장히 그 소통이 잘 될 거 아니겠어요.
네네.
그래서 지역에 있는 언론들하고도 잘 될 것 같은데 보면서 그 사람이 나하고 악수를 하면서 이 사람은 장갑을 끼고 나한테 악수하는 게 아닌가 그런 느낌이 들어서 좀 거리감이 굉장히 있어요. 공감이나 소통 능력이 없는 게 아니냐, 그냥 말로만 하는 게 아니냐 그런 생각이 좀 들고요.
저는 이제 두 분 말씀하시는 분에 다 동의가 되는데, 기본적으로 소통이라고 하는 거는 전제는 들을 줄 알아야 되는 거고,
그렇죠.
예, 예.
들으려고 하는 자세, 나의 두 귀로 상대방을 설득하는 방법이 경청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일단 그런 부분이 준비가 전혀 안 돼 있기 때문에 이 사람이 얘기하는 그 워딩 자체나 뭐 악수할 때 그런 부분들 자세나 태도가 전달이 안 되는 거죠.
음.
그렇죠.
장갑을 끼고 느꼈다라고 하는 부분은 저는 이분이 보여주는 그런 태도는 일단 기본적으로 소통을 하려는 의지가 없다.
어.
맞습니다.
근데 이런 이분이 지금 재선을 준비 중이잖아요.
그렇죠.
정치판에 들어오기 전에 준비가 안 됐던 부분에 대한 비판 받는 거는 당연하다고 보는데, 더 비판받아야 될 지점은 뭐냐 하면 이분이 사 년 동안 보여준 모습이 없어요. 좀 성장을 해서 정치판에 어울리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부분인데, 사 년 전과 사 년 후를 지금 비교했을 때 이분이 과연 정치인으로서 어떤 부분이 준비가 되고 어떤 부분을 성장을 했냐라고 하면 뭐 저는 얘기가 할 게 없더라고요.
저는 또 객관적으로 또 이렇게 생각합니다. 뭐냐면 임오경이라는 정치인을 괴물을 만들었다고 생각해요. 광명 시민들께서.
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네.
왜냐하면 워낙 민주당이 많이 강하다 보니까 니들이 넌 떠들어 봐라. 난 당선된다. 이런 교만함이 몸에 뱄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네.
그러니까 일반 시민들이나 이런 분들에 대한 소통은 표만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임오경이라는 정치인을 만든 것도 광명 시민이지만 임오경 같은 괴물을 만든 것도 광명 시민이라고 저는 자책하고 싶습니다.
그죠, 그죠. 아, 세네요.
또 이제 비교를 하고자 하는 정치인이라고 하면은 이언주 국회의원인데, 똑같이 이제 전략공천으로 내려와서 지역에서 떨어지자마자 바로 없어진 그런 정치인이고, 지역에 대해서 잘 모르니까 이분들이 와서 뭘 해야 될지 모르고 결국 하는 거라고 하는 거는 지역민들하고 어떤 소통 공감 능력을 갖는 게 아니라 중앙에서 다음번 공천할 때 나를 줄 수 있는 그 작업만 하는 게 아니겠느냐.
네, 그렇죠. 예. 그렇죠. 음, 그렇죠.
어?
아, 이언주하고 임오경하고 공통점이 또 있죠.
또 있죠.
이언주 보좌진 두 분이 지금 임오경 뭐 보좌진 또는 보좌진과 같은 역할을 하고 있죠.
심상록 보좌관하고 안성환
네, 심상록 보좌관하고 안승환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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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시의장.
시의장이
그렇죠.
그렇죠.
어.
맞습니다.
이언주 밑에 있었잖아요. 임오경이 왜 이렇게 됐나 봤더니 <laughs> 뭐 이유가 있었어요.
음.
<laughs>
그러니까 지금 이제 좀 전에 얘기를 해서 정리를 하자라고 하면, 이분들은 지역의 지역민들이 나를 안 할 수가 없다.
<laughs>
나는 그냥 공천만 받으면 된다. 나는 사 년 동안에 중앙당에 가서 다음번 공천 받는 노력만 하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본인이 공천을 할 시도의원도 지 마음대로 말도 안 되는 공천을 하는 이유가 그런 게 아니겠냐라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저는 사실 이분이 재선을 도전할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거든요. 왜냐하면 이분이 사 년 동안 뭐 권리당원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또 지역을 위해서, 왜냐하면 재선을 준비하기 위한 그런 과정들이 있잖아요. 그 뭐 언론을 대하는 태도나 아니면 뭔가 이렇게 그 현안에 대한 부분을 고민하고 해결하는 과정들, 이런 부분들이 전혀 촘촘하지가 않, 않아서 이분 그냥 사 년 동안 즐기다가 그냥 그만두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분이 또 재선의 꿈을 꾸고 있는 걸 보고, 아, 광명시민을 얼마나 우습게 알면 좀 이런 보일까.
그렇죠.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보면 사실 지금 후보자 중에 또 한 분이 임혜자 후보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죠? 참 비교가 돼요. 그죠?
그렇죠.
네.
어.
뭐 임혜자 후보 얘기를 한번 해볼까요?
임혜자 후보를 뭐 굳이 칭찬하는 게 아니라 그 살아온 궤적이 좀 많이 차이가 나죠.
네네네.
임혜자 후보 같은 경우 구십칠 년도에 이제 김대중 대통령이 있어서 들어가서 거기서부터 이제 이십 몇 년 동안을 계속 정치인 활동을 하면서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대통령 그 당선에 기여도 했고, 권익위원회 가서 또 활동도 했고, 얘기를 하다 보면 속 내용이 알차더라고요. 어떤 뭐 행정을 하든 정치를 하든 잘할 것 같다라는 생각은 드는데, 단점이라고 하면 지난 이천이십 년도에 첫 번째 이십일 대 총선이 들어됐고 이십이 년도 지방선거 때 이제 시장 후보로 나왔다가 요 과정 중에 조금 더 시민들하고 밀접한 그 옛날에 양기대 후보가 떨어지고 난 다음에 지역을 돌아다니면서 했던 그런 것들이 조금 미흡하지 않았냐, 이런 그 얘기는 좀 나오는 것 같아요.
네네. 아, 저도 이제 일정 부분 동의가 되고, 예, 국장님은?
네. 저도 제가 임혜자 후보를 우연한 기회에 한번 커피 타임을 가진 적이 있었는데요. 저는 이제 어디 가면은 꼭 그 얘기를 합니다. 뭐 그 사람의 장단점을 떠나서 정치를 하려면 양기대처럼 하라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소통이나 여러 가지 부분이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음,
그래서 임혜자 후보가 광명에 있었으면 그런 부분이 있어야 되는데 저한테 뭐라 그러냐면 이 가점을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참 실망스러웠었는데 지역에 소통하겠다는 생각을 갖지 않고 자기는 당에서 가점 받을 수 있다, 그럼 당선 가능성이 없다 이렇게 얘기하시길래 아, 이분이 아직 좀 미숙하구나 하는 그런 단점을 생각했었는데 지금은 좀 모르겠습니다.
음.
그때와 지금이 어떤 차이가 있는지 좀 궁금해요, 솔직히.
저는 임혜자 위원을 보면 어떤 느낌이 드느냐면 상당히 언어나 태도가 교육을 되게 잘 받은 민주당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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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정치인이다라는 느낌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민주당 정치인과 상당히 잘 어울리는 그런 느낌을 받았는데, 마찬가지로 저도 단점이라고 보면 본인 인프라를 만드는 부분이
음.
어, 그렇죠.
약하고 그리고 공격적이지 않다. 지금 이제 경선에서 본인이 어쨌든 마타도어를 만들어내지는 못하더라도 임오경이 드러나왔던 그 사 년 동안 드러나왔던 정치력의 한계들이 있잖아요. 그 점을 좀 파고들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는데, 그런 점 없이 그냥 문자만 계속 이렇게 에스엔에스상에서 홍보를 한다라고 얘기를 하면 그게 과연 시민들한테 어필이 될까라고 하는 부분에서, 그죠, 그죠.
그렇죠. 맞습니다. 뚜렷한 색채가 없다는 거죠.
색, 예.
이제는 좀 뚜렷한 색채를 나타내야 되는데.
그리고 저는 검찰을 비난, 독재라고 하면서 검찰을 비난을 하고 있는데 음. 과연 그의 임혜자를 돋보이게 하는 어떤 전략으로서는 적절치 않다라는 음. 생각이 들어서 그런 부분이 좀 안타깝다.
네.
그래서 저는 상대방의 어떤 그런 흠집을 파고드는 전략적으로 이용하는 부분에서 선뜻 동의가 잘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렇죠.
이번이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사력을 다해야지 다음에 기회가 오는 거지. 이번에 이렇게 민기적거린다라고 얘기를 하면 다음에도 기회가 없지 않나 생각이 드는데,
제가 다른 유튜브에 나가서 이제 그분하고 어, 얘기를 나눴었을 때 그분이 저한테 얘기를 그렇게 했어요. 이번엔 무지하게 절실하다.
음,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어쨌든 그거는 이제 본인 생각인 거고 옆에서 지켜봤었을 때 그만큼 절실하냐, 어, 좀 전투력이 좀 약하지 않냐 이런 이제 생각을 하는 거죠.
그렇죠. 전 더 공격적으로 가-, 나가야 됩니다.
그렇죠.
공격적으로 나가고, 이, 좀 임오경이 지금 보여준 게 지금 얼마나 무능해요.
그렇죠.
국회의원 하기에는 적절하지 않은 모습들, 지금 막 어디 표창장이나 하고, 왜냐하면 정치인으로서 본인이 보여준 게 없으니까 그런 식으로 이제 주민들한테 뭐, 예, 그죠.
그렇죠. 이름표나 달고 다니고.
초등학교 일 학년이나 <laughs> 달고 다니는 걸 본인의 어떤 정치적인 수준을 스스로 자인하는 꼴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저는 정치인으로서 초등학교 일 학년밖에 안 됩니다. 인정합니다.
저는 제가 국회도 출입하고 다 했는데요. 이름표 달고 다니는 정치인은 처음 봤습니다.
아, 저는 다 이해가 되는데 박 시장은 재선하고 이름표를 왜 달고 다니는지 모르겠어요. 저, 저, 그분 정신 차려야 돼. 그러니까 마이크나 쳐 끝내고 하지. 아니 왜 이렇게 정신을 못 차려.
<laughs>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게 뭐 또 부럽다고 그걸 따라하고 진짜. 아니 이해가 안 되고. 자, 어쨌든 이제 그 다음에 유재성 후보는 뭐 그냥 종씨라서
같은 종씨 아니에요?
아니 뭐 나왔으니까 오늘 그 광명시에 있는 권리당원 이백사십칠 명이 지지 선언을 했어요.
아 엄청나네요.
엄청난 거죠. 그래서 제가 전화를 해봤어요.
네. 네.
이 사람들이 다 광명 사는 사람이냐 그랬더니 다는 아니라고 얘기를 해요. 모바, 어, 모바일 당원이라고 얘기를 해요. 어, 모바일 당원까지 포함해서 이백사십칠 명이니까 어쨌든 우리가 알고 있는 것보다는 지지세가 좀 있다라는 거죠.
우리가 알고 있는 것보다 지지세가 있다는 얘기인데 도대체 몇 명을 알고 백 명 정도밖에 없다고 생각하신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저는 어쨌든 뭐 출판 기념회나 뭐 그 사람 출마 기자회견이나 이런 걸 가봤었을 때 그 주위에 한 대여섯 명 갖고서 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는데 오늘 이백사십칠 명 벗고 아, 굉장히 놀랐어요.
<laughs> 아니. 아, 저는 지난번 방송에서 제가 한번 언급을 했는데 본인의 일 호 공약이 국방 클러스터였잖아요.
국방 클러스터죠.
국방 집적단지를 그 상기 신도시 안에 오십만 평으로 하겠다 보고, 아, 이분은 현실 정치하시는 분이 아니라 메타버스에서
예. 신도시 안에 오십만 평을. 예.
그렇죠.
음, 음,
정치하려고 나온 분 아닌가. 그 메타버스에서 그 인물 이렇게 해가지고 광명시 하나 만들고 <laughs> 그 유재성에서 제가 그럴 때는 전략으로 진짜 제가 내려보내고 싶어요, 진짜.
맞아. 그렇지. 음. 요즘 정치인들 중에서 엠지 세대의 정치인들은 우리 기존에 우리 꼰대 문화라고 하는 건데 이제 우리가 생각하는 거는 지역에 내려와서 인지도 높이고 지지도 높여서 출마하는데 요즘 젊은 사람들은 그냥 얼굴만 갖고 내려오면
네.
아이, 그거는 엠지하고는 별개의 개념이에요.
가능하다고 생각하는 건가?
시대를 막론하고 일반적으로 통용되는 방식을 그걸 상식이라고 하잖아요.
네.
그분들이 전혀 상식적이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보통 이 미친 할 때 줄여서 엠지라고 하기도 하거든요. <laughs> 그래서 <laughs> 제가 봤을 때는 이게 그 엠지만의 어떤 독특한 선거 방식은 아닌 것 같고 그들 국한되는 거죠.
음. 아니, 그러니까 한 명이면 우리가 그렇게 볼 수가 있는데 양쪽에 두 명이란 말이야.
네.
그러면 <laughs> 이거는 우리가 모르는 생각을 갖고 있을 수도 있다고 보는 거죠.
아이, 그게 두 명이 일, 하는 이런 말씀하시는 게 선거판 일반의 오류인데 그 사람만 그런 거예요. 그들 둘만. 저는 유재성과 김혜민은 백 퍼센트 동의가 되는 부분, 왜냐하면 임오경을 봤어요. 모델이 있잖아요. 임오경이 한 달 만에 내려와가지고 국회의원이 됐어요. 그 사람들이 엠지가 아니라 어떤 생각을 하겠어요? 민주당이면 내가 내려온 지가 지금 넉 달 돼가는데 넉 달이면 충분하다.
그러니까 어쨌든 뭐 유재성 후보가 우리가 모르는 어떤 전략이나 전술을 갖고 내려온 것 같은데 아직 우리 눈에는 안 보인다라는 거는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전략이나 전술이 우리 눈에 안 보인다.
그렇죠.
대표님 눈에 안 보이고 국장님 눈에 안 보이고 제 눈에 안 보이잖아요.
그렇죠.
그럼 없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어쨌든.
<laughs> 그 다음 국힘.
음.
국힘 두 분 다 언급하기가 좀 그런데, 왜냐면 저는 전략으로 누가 내려온다는 생각이 강해서 이 두 분이 과연 이십이 대 총선에 나갈 수 있을까라고 하는 부분이 저는 일단 물음표라.
음. 그러니까.
그래도 뭐 이제 언급되는 후보니까 한번 얘기 한번, 권태진 후보부터 얘기 한번 해볼까요?
광명시에 있는 국민의힘 후보가 물론 이제 보수가 품격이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이제 권태, <laughs> 권태진 의원님하고 김기남 후보 같은 경우에 품격보다는 기본적으로 성향 자체가 착하신 것 같아요.
누가요?
두 분 다.
두 분 다요?
네.
이제 한 분은 동의가 되는데 한 분은 동의가 안 됩니다.
네. 아, 동의 안 되더라도 어쨌든 제가 생각하기에는 두 분 다 좀 착하셔가지고 전투력이 좀 부족한 게 아니냐.
네네. 네.
그리고 두 분이 정체성에 좀 문제가 있다고 봐요.
음.
왜 그러냐면 권태진 그 후보 같은 경우는 지난번 이천이십 년도에 양주상이라고 하는 낙하산으로 내려온 사람 때문에 탈당을 해서 무소속으로 나갔다가 다시 복당을 하셨고, 그리고 김기남 후보는 애시당초 바른미래당에 있다가 이쪽으로 오신 분이기 때문에 지금 이제 이 보수하고는 조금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네네네네네네. 그 처음에 이제 출판 기념회 했을 때 책 제목이 뭐냐면 중도에서 길을 찾다잖아요.
중도. 그렇죠.
정치 아젠다나 이데올로기가 전혀 없는 사람들이 즐겨 쓰는 말이 중도거든요.
네.
제일 하기 쉽잖아요.
아, 중도에서 찾는데 보수로 찾은 거지.
보수를 찾았다고요?
보수를 찾은 거지.
저는 고객을 찾은 것 같은데요. <laughs> 이 정치판의 어떤 선거판이 본인한테 고객 확보하는 데 많이 도움이 되지 않나. 제 생각뿐만 아니라 다른 생각을 일단 전언을 했습니다. 오해를 안 했으면 좋겠고요. 자, 그 다음 우리 국장님은?
저는 이제 그 가장 큰 문제는 노력을 안 하세요. 유권자들 마음을 얻는 것이 정말 노력이거든요. 근데 이분들은 뭐라고 생각하냐면 십 년, 이십 년 살았기 때문에 나는 여기서 인정을 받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저는 지난번에 명절 앞두고 플랜카드를 국힘에서 붙였잖아요.
음.
네.
예, 예.
권태진 위원장과 시도위원들을 붙이고 그 바로 밑에 김기남 <laughs> 위원장이 붙였잖아요.
음.
음.
자, 이분들 상도의가 없구나.
음.
지금 현재 시도위원과 당협위원장이라고 하죠, 그죠? 국힘은. 그 밑에다가 본인을 홍보한다고 해서 붙여놓는 걸 보고 어쨌든 본인한테 정치적인 기회가 한번 주어졌는데 그거 떨어진 거잖아요. 이제 그런 부분에서 참 상도의가 없다. 그래서 저는 국힘에서 누가 내려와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민주당과 국민의힘의 큰 차이는 딱 하나라고 저는 생각해요. 절실함이 없는 것 같아요. 예, 그게 민주당 쪽에서는 죽, 이거 아니면 먹고 살 거 없다.
음, 네.
죽기 살기로 대들거든요. 근데 국민의힘은 뭐 돈들이 많으셔서 그런지 몰라도 뭐 절실함에서 지는 것 같아요.
음.
제가 보니까.
자, 그리고 정대운 전 도의원 얘기를 한번 해볼까요?
이낙연 신당이 이제 아직 발기인대회만 했는데 정대운 전 의원이 여기 이제 참여를 했고 정당이 창당이 되게 되면 그때 결정을 하겠다라고 하는데 지금 보니까 출마할 가능성이 좀 있어 보여요. 그리고 이제 팔, 구, 십 대 경기도의원 삼선을 한 의원이고 십일 대 경기도의원 후보로 출마를 해서 무소속으로 한 구 점 이 퍼센트 정도 받았거든요. 그래서 그 표하고 이낙연 신당으로 갔었을 때 그 신당의 표까지 흡수를 하면 상당히 파괴력이 있어 보인다, 이런 생각은 좀 들죠.
네.
저는 끝까지 갈 것인가 하는 뭐, 예, 그거 보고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아, 네네네. 아, 저는 국장님 의견에 백 퍼센트 동의하는데 이번 갑지역 선거판의 키는 정대운
음.
그렇죠.
도의원이 쥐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이분이 나가서 지난번처럼 구 점 이 퍼센트 정도를 받는다라고 하면 저는 무조건 국힘이 된다고 보거든요.
그러면
혹시 임오경이 정대운과 비례를 할 가능성도 있다라고 저희가 보는 이게 이 년 후에 뭐 시장 후보로
그럴 수도 있습니다. 예. 도의원 사선 주겠다 이러면 뭐
글쎄, 무슨 정치는 생물이라고 하니까 상황이 어떻게 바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지난번 그 도의원 출마할 때 공천을 안 주는 바람에 굉장히 임오경 의원에 대한 감, 아, 악감정이 있어가지고 과연 그거를 깨부시고 접을 수 있을까라고 하는 거는 좀 의문이에요.
반감이 크죠. 네, 적개심이죠. 정치는 생물이고요. 저는 그런 것 같아요. 역사와 정치는 가정이 없다.
보증을 쓰면 되죠, 뭐.
뭐지?
<laughs> 보증 쓰면 되죠.
그래서 저는 이제 정대운 의원이 끝까지 이번에 출마를 해야 다음을 기약할 수 있다.
<laughs> 그렇죠, 그렇죠,
이번 정치판은 내가 좌지우지했다. 뭐 이 정도까지 얘기 다녀야 다음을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예. 자, 그럼 마지막으로 저희가 여섯 분을 지금 거론을 했잖아요. 그죠?
예.
예, 국장님이 보시기에 가장 적합한 인물은 누구고, 그리고 당선 가능성이 높은 사람은 누구라고 생각하세요?
뭐 당선 가능성을 따지면 임오경 현 의원이 가장 높다고 저는 판단하고요. 광명의 어떤 변화가 좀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한 사람입니다. 이번 기회는 한번 정말 광명 시민들께서 국민의힘 쪽에 좀 힘을 실어주는 게 어떻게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회장님은?
어, 지역에서 실정을 제일 잘 알고 또 국회에 가서 역할을 할 수 있는 사람은 제가 볼 때 능력이나 스펙이나 여러 가지로 봤을 때 임혜자 후보가 제일 낫지 않겠냐라고 생각이 드는데, 광명시 서울 편입 때문에 국민의힘 쪽이 유리하지 않겠냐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네. 저는 인물로 봤을 때는 민주당의 어떤 정치 언어 화법, 가장 훈련이 잘 된 임혜자 의원이 들어가서도 능력을 발휘할 수 있을 것 같고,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 정대운 의원이 끝까지 완주를 한다라고 얘기하면 저는 무조건 국힘이 된다고 봐요. 다음 시간에는 을지역 인물이 한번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너무 <laughs> 좋은 말씀을 많이 해주셔서 우리 뭐 시청자분들도 많이 도움이 좀 되셨을 거예요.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